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가 오늘 아침에 밥을 주다가, 어머! 안돼, 잡아먹으면 안돼. 여기 지금 새끼 새끼 보이시나요? 헉, 새끼를 한 마리 낳았습니다. 출산 장면을 보고 출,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잡아먹지 마! 안돼! 안 잡아먹었어요. 출산 힘줘, 힘줘! 니은자가 된 것 같죠? 힘을 주세요. 어! 또 나왔습니다. 어, 올챙이 같아요. 자, 얘네 일단 분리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얘가 잡아먹을 수도 있으니까 스포이드로 빼줄게요. 어, 스포이드로 빼주려고 하는데 안 보여. 여기다 빼줬습니다. 다음에 한 마리도 빼줬어요. 제가 원래 한 마리 낳은 거를 이쪽 어항에 넣긴 넣었는데 맨 처음 한 마리를 얘네들이 방금 잡아먹었나? 이 성어들이, 아, 성어래. <laughs> 이 치어들이 잡아먹진 않았겠죠?
한 마리가 잘 안 보여가지고 요 옆에다가 빼줬습니다. 하도 잡아먹는 걸 많이 봐가지고 무섭네요. 근데 이제 제가 출근을 해야 돼서 낳는 장면 다 못 보고 갈 것 같아요. 새끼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딨어? 여기, 여기, 여기 있어요 지금. 어메, 어, 또 있다. 안 돼! 잡아먹힐 것 같아요. 너도 일로 와. 응? 어디 갔지? 여기 있다. 저놈만 잡아놓고 다시 일어나겠습니다. 스포이드의 신이 되었어요. 지금 애들이 스펀지에 붙어있네요. 여기 이제 어미가 열심히 알 낳으라고, 알이 아니라 새끼를 낳으라고 불을 꺼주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잡아먹지 말고, 알겠지? 그럼 저녁에 와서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.